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시험과 어려움은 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는 분이시며 감당할 수 있는 힘과 피할 길을 함께 주십니다. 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가 마주하는 고난은 때로는 너무 벅차 보이지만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아시고 그에 맞는 힘과 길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움보다 신뢰를 선택할 때 우리는 시험을 넘어서는 믿음의 걸음을 걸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제 삶 속에 다가오는 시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게 해주세요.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순간이 오더라도 주님이 예비하신 피할 길을 붙잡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이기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의 평안이 당신의 마음 깊은 곳까지 닿기를 소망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말씀과 함께하는 시간을 이어가세요.